서은아, 이거 봐라.
와, 아이스크림이다.
그래, 달님이 아이스크림 가게야. 우리 이거 가지고 놀아볼까? 아, 이거 봐라. 컵도 있고 콘도 있고. 우와, 소프트 아이스크림 만들 수 있어.
엄마, 근데 이거 봐봐.
음.
어, 또 어디다, 또.
<laughs> 우리 한번 뜯어보자.
에?
짠! 서은아, 우리 아이스크림 한번 만들어볼까요?
네!
네, 만들어주세요.
짜잔! 네. 하나, 하나, 쭉쭉쭉쭉.
짠! 우와, 아이스크림 엄청 맛있겠다, 맞지? 서은아, 우리 이거 갖고 장사해볼까?
엄마, 그런데 뛰어는 게 없잖아.
어. 아, 그러네. 잠깐만 기다려봐.
응?
짠! 서은아, 서은이는 이걸로, 엄마는 이걸로 띠할게요.
엄마, 엄마의 작은데 나는 커.
그래.
이렇게 해서
어서 오세요. 물건을 올려주세요. 오.
나는 이렇게 돈 좀 있어, 많이.
와, 좋겠다. 엄마는 돈은 없는데. 서은아, 근데 아이스크림이 너무 적은 것 같아.
엄마, 내가 아이스크림 더 가져올게.
그래.
짜자잔.
오. 서은아, 우리 콩순이 아이스크림도 섞어볼까?
아, 엄마, 그런데 이거 봐봐.
<laughs> 어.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? <laughs> 우와, 엄청 많아졌다. 오, 진짜 많은데? 서은아, 우리 이제 장사 한번 해볼까?
엄마, 그런데 장사 가게가 없어.
음, 기다려봐. 서은아, 어때? 이 정도면 충분하지?
우와!
<laughs> 우와, 멋있어, 멋있어. 이거 봐.
이거 없어.
오. 서은아, 우리 가게도 생겼는데 우리 과일이랑 햄버거, 야채도 팔아볼까? 어?
네!
<laughs> 기다려.
네?
서은아, 그만 먹어. 아, 이거 갖고 좀 부족한 것 같은데. 기다려봐.
아이스크림 사세요. 먹으세요.
먹지 말고 팔아야죠.
<laughs> 아이스크림 사세요.
아이스크림 사세요. 아팠다! 아팠다!
빠다!
전 아빠 왔어요. 뭐하고 놀았어요?
음, 콘스 야식칼.
아이스크림 가게 놀고 있었어요? 진짜? 자, 가자.
아팠네.
<gasps> 이게 뭐야?
Oh no. 너무 많이 꺼냈나? 음. 치우자.